오늘은 고사성어인 양호유환에 대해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호유환은 호랑이를 길러 근심을 남긴다는 뜻입니다. 남의 사정을 봐줬다가 훗날에 말썽을 일으킬 소지가 있음을 말하는데, 더 나아가 미래에 화근이 될 것을 미리 제거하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주로 회사나 집단에서 부하 직원을 높은 위치로 올라가게끔 키워놓으니 상관을 위협하는 상황이 왔을 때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사마천의 사기 항우봉기에 나, 나옵니다. 해하전투 중에 항우의 병사들은 식량도 떨어지고 지칠 대로 지쳐 싸울 여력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런 반면에 유방의 병사들은 군량의 여유가 있었고 따라서 상대적으로 조건이 유리한 편이었습니다. 다만 유방의 입장에서 선뜻 항우를 칠 수 없었던 것은 자기 부모와 처자식들이 몽땅 항우의 진영에 붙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방은 부하를 보내 항우를 달랩니다. 저희 주군께서는 장군과 화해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홍구를 경계로 삼아 동쪽은 초나라 영토로 하고 서쪽은 저희 한나라 영토로 하는 것이 어떤지 여쭈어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항우는 돌파구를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장 맞싸워 봐야 성산이 없으므로 그 조건을 받아들였다가 나중에 힘을 길러 다시금 천하쟁패에 나서도 늦지 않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즉시 승낙하고 유방의 부모와 처자식들을 석방해 넘겨주고 동쪽으로 철수하기 시작합니다. 유방 역시 가족들에 대한 걱정을 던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하여 서쪽으로 돌아가려고 하자 장량과 진팽이 간언합니다. 지금 초나라군은 굶주림으로 사기가 떨어져 있어서 창칼만 들었지 병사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반면에 우리 병사들은 배부르게 먹고 있어 기운이 왕성합니다. 따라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공격해야 초나라를 멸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그렇지만 이미 화의까지 했는데 적의 공격, 공경을 기화로 신의도 없이 그런 도리에 어긋난 짓을 할 수 있겠소? 유방이 난처한 듯이 망설이자 두 사람은 입을 모아 역설합니다. 이것은 하늘이 전하께 주시는 기회입니다. 만일 이 기회를 놓치고 공격하지 않는다면 호랑이를 길러 화를 남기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빨리 결단을 내리십시오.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달라진 유방은 즉시 추격 명령을 내렸고 급기야 초나라군을 겹겹이 포위해 항우를 죽음으로 몰아넣음으로써 천하통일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근래 대한민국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 후 제이십일 대 대통령을 선출하는 보궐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 지난 오월 일일 대법원에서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상고심에 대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판결한 것이 현재의 국가위기를 자초한 것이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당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이 아닌 파기자판으로 유죄 판결을 했더라면 이재명은 대통령 후보 자격을 박탈당함으로써 결과적으로 대통령의 출마를 할 수 없게 되었을 것이고 따라서 지금과 같은 큰 혼란은 없었을 것이기 까닭입니다. 따라서 이번 사태는 대법원이 양호유환을 자초한 꼴이 된 것입니다. 이재명은 대통령이 아니라 감옥에 수감되어야 할 놈입니다. 대한민국과 국민들을 위해서도 말입니다. 오늘 선거 결과가 궁금합니다. 하늘이시여 부디 굽어 살피소서. 끝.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